여러분 반갑습니다. 원파입니다. 오늘도 여러분들하고 파이코인, 암호화폐 이런 세상들이 바뀌어가고 있는 뉴스를 여러분들하고 나눠볼까 합니다. 우리가 원자력 발전소에 사고가 난 것 중에서 미국의 TMI 사고를 아마 기억하고 계실 텐데, 그 발전소가 사고가 나게 된 동기는 어떤 한 친구가 커피를 마시다가 커피를 마시는 그 컵이 쏟아지는 바람에 그 컵의 쏟아진 커피를 휴지로 닦아버리면 될 거를 옆에 있던 컴프레서의 이 blower를 가지고 불어버리려고 이제 불었더니 이 커피의 물방울들이 전기 소켓 있는데 튀어가서 전기가 급수로 들어가는 메인 급수 펌프가 고장이 나버렸습니다. 그게 메인 급수 펌프가 고장이 나면 발전소에 이제 물이 공급이 안 되니까 이제 열이 올라갈 수밖에 없고, 이러면은 이제 거기에 보조 급수 펌프가 작동하도록 되어 있는데, 마침 보조 급수 펌프가 여러 가지 어떤 그 다중성을 가지고 있지만은 제대로 돌아가고 있는 거를 이 오퍼레이터가 확인을 못했습니다. 오퍼레이터가 배가 좀 불러가지고 그 배 밑에 이제 스위치가 작동하고 있지 않다는 것을 이제 발견을 못하는 바람에 이제 보조급수조차도 들어가지 않으니까 이 발전소에 복잡한 일들이 생기고, 그것으로 인해서 이제 그 여러 가지 문제가 급수가 보조급수조차도 안 되니까 이제 노심이 이제 녹아내리는, 그러나 원자로 안에서만 녹아내렸지 바깥으로 이제 나오지 않는 상태까지 이제 가는 바람에 거기에서부터 파생하는 문제들이, 복잡한 문제들이 발견됐습니다. 오퍼레이터가 제대로 스위치를 발견 못했기 때문에 일어났던 그런 일로 이제 치부를 하니까 man-machine interface라고 기계와 사람 간의 어떤 인터페이스가 제대로 돼야 된다 해서 오퍼레이터들이 볼 수 있는 그 디스플레이를 상당히 이제 잘 꾸며야 된다는 이 기술들이 발달됐다든가, 이렇게 원자로가 노심이 녹아내리는 이런 사고는 생각지도 않았는데 이런 사고를 고려해야 된다는 그런 중대 사고를 고려하는 이런 규정이 만들어진다든가, 또는 우리가 이제 소위 말하는 차이나 신드롬이라는 영화가 이 발전소에서 미국에서 발전소에 사고가 나서 원자로에 melting이 되면은 이 melting된 이 용융물이 지구를 뚫고 차이나에 도달할 것이다라는 이런 이제 상상을 한 차이나 신드롬이라는 영화가 그 사고 바로 며칠 전에 상영이 됐다는 이런 우연한 일로 일어나서 조그마한 물방울 하나가 이렇게 큰 사고로 번질 수 있는 이런 계기가 만들어져서 발전소의 사고에 관련되는 그나마 많은 연구를 할 수 있는 계기를 줬다, 이렇게도 볼 수 있는데, 제가 오늘 이런 말씀을 드리는 거는 어제 그저께가 비트코인 백서가 나온 지 15주년 가까이 됩니다. 15주년 가까이 되다 보니까 그 백서가 나온 거에 대해서 여러 사람들이 언급하는데, 가장 많이 이제 언급되고 있는 것이 게리 겐슬러가 이제 트위터를 통해서 15주년 기념에 대한 코멘트를 하면서 사토시 나카모토가 할로윈에 나타난다면 알아볼 수 있겠느냐, 이런 표현을 쓰면서 사토시 나카모토에 대해서 언급을 하면서 이제 15주년에 축하를 한다는 이런 메시지를 보내면서, 또 하나 코멘트는 투자자를 속이는 암호화폐 회사는 증권법을 준수하도록 대우해야 된다. 이렇게 해서 이제 본인의 그 증권위원회의 역할을 언급을 했던, 하나의 경고를 했던 이런 얘기들이 나와 있었습니다. 제가 이런 말씀을 드리는 게 이제 비트코인이 나온 지가, 백서가 나온 지 15년이고, 그러고 나서 이제 2009년도에 이제 처음으로 사토시 나카모토가 그 비트코인 네트워크를 가지고 1월 12일 날 첫 번째 송금을 한 그런 기록이 나와 있습니다. 그러고 나서는 우리가 잘 아는 이제 2010년도 5월 달에 10,000개의 비트코인을 가지고 이제 피자를 두 판을 사 먹었다는 그 기록이 나와 있는 것처럼, 이렇게 이제 암호화폐가 탄생한 비결은 우연하게 나올 수도 있고 아니면 계획적으로 나올 수도 있고 여러 가지 나올 수가 있는데, 우리 파이코인의 탄생은 제가 알고 있기로는 이제 그 니콜라스 박사가 이제 징타오 판 박사하고 또 다른 친구 둘하고 생맥주 집에 들어가면서 우연하게 서로 얘기하면서 이렇게 우리가 하고 있는 이 블록체인 기술을 좀 더 대중들에게 도움을 줄 수 있는 방법을 찾아보자 하면서 만들어졌던 것이 파이코인으로 제가 알고 있습니다. 그렇게 나오진 게 지금 이제 한 4년 반 거의 지나서 내년이면 한 5년, 5주년이 이제 다가오는 이런 시기에 우리가 이제 파이코인을 채굴하고 있으면서 마음은 급한데 뭔가 아직도 특별한 계기가 나오지 않으니까 참 답답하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많다. 저도 마찬가지지만은, 그러면서 이제 우리가 로드맵이 제대로 나와줘야 될 것 아니냐 기대를 했는데, 물론 이제 로드맵 V1이 며칠 전에 이제 공개가 됐는데, 미리 알려져 있는 것처럼 로드맵 V1에는 지금까지의 생태계가 발전되어 오는 그런 지난 역사와 앞으로의 어떤 그런 계획, 이런 것들에 대해서 상세하게 이제 설명이 되어 있는데, 우리는 그렇게 상세하게 내용들까지 파악할 필요가 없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지 않더라도 다른 유튜브에서도 언급을 많이 했고 이 트위터에서도 상당히 많은 이제 이 내용들이 나와 있기 때문에, 어쨌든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코어팀이 예정된 대로 10월 말에 이런 그 로드맵 버전 1이 이제 공개가 됐고, 또 12월 말 가서는 이제 로드맵이 앞으로 어떻게 할 것인지 계획이 나올 거라고 하는데, 그게 아마 그 오픈넷 일정까지 나올 수 있을 것 같지 않다고 표현하는 사람도 있기도 하고, 어쨌든 그때는 좀 더 구체적인 로드맵이 나올 것 아니냐. 보통 우리가 이제 비트코인 외에 알트코인의 그 만들 때는 로드맵을 상당히 상세하게 봅니다. 왜냐하면 이 이제 네트워크를 만들었 이 코인이 앞으로 전망이 좋은지 나쁜지를 알기 위해서는 언제부터 뭘 하고 언제 어떻게 하고 하는 이런 것들을 많이 이제 참고를 하고, 보통 한 3년 내에 모든 게 마무리 짓도록 이렇게 짜져 있기 때문에 그런 곳에 익숙한, 저도 상당히 그쪽에 많은 이제 스터디를 해왔기 때문에 익숙한 편인데, 그와 같은 곳에 익숙했던 사람들은 이렇게 5년, 10년 걸쳐가는 이런 long-term 프로젝트에는 상당히 성급하게 왜 빨리 이런 것들을 얘기하지 않느냐고 얘기하는 분들도 많습니다. 그러나 여러분들이 이 다른 코인들하고 좀 다르게 이 파이코인은 좀 더 long-term 프로젝트라는 것을 처음부터 니콜라스 박사가 본인은 strong long-term believer라고 얘기할 정도로 얘기했던 만큼 우리는 차분하게 기다릴 수밖에 없다. 그런 말씀을 항상 드립니다. 제가 가끔 이제 이런 그 파이코인 관련해서 동영상을 하다 보면 댓글에 저 양반 박사가 돼서 얼마나 망했으면은 저런 것들을 하고 있느냐, 이런 댓글도 많이 나오고, 또 좀 비꼬는 그런 발언이면서 1파이가 얼마냐 그러길래 어떤 분이 답을 하길로 314159라는 이런 포인트를 썼는데도 불구하고 제가 그냥 답변을 하지 않으려고 하다가 1파이가 현재 거래되고 있는 가격이 다양하고 아직도 가격이 얼마라고 얘기할 수가 없다라고 말씀드렸더만은 그렇게 갑부갑부 하면서 어그로를 끌고 있다고 하면서 상당히 이제 비난을 했던 그런 댓글들을 보면서 이게 이제 충분히 제가 이해를 하기 때문에 그에 대해서 뭐 이 말씀을 안 드리더라도 정말 5년, 10년을 내다보는 그런 프로젝트로 생각하면서 침착하게 기다려야지, 뭔가 우리에게 급하게 이렇게 뭔가 이루어질 거로 생각하면은 쉽지 않다 하는 말씀을 항상 이제 드리면서, 제가 그동안 이 저희 동영상 그런 항상 갑부라는 포인, 뭐 벼락부자라는 포인 이런 것들은 우리가 무로 채굴 코인을 하면서도 앞으로 그와 같은 희망을 줄 수 있고 충분히 그와 같은 가치가 있다고 제가 믿기 때문에 제가 그런 말씀을 드린다는 것을 다시 한번 강조드립니다.
암호화폐계에서는 이제 이런 그 게리 겐슬러가 하도 암호화폐계를 옥죄기 위해서 이렇게 하고 있으니까, 그러다 지난번에 한번 그 여러분 기억나시겠지만은 Stand with Crypto, Stand with Crypto라는 단체를 이제 만들어서 얼마 전에 200만 달러가 기부금이 이제 조달이 됐다. 200만 달러면 뭐 적은 건 아닌데 개인들이 거기에 기부를 했던 사람이 한 8만 명 가까이 된다고 합니다. 그렇게 해서 물론 절반은 코인베이스의 그 브라이언 암스트롱이 이제 됐다고 하지만은 한 8만 명 가까이가 이렇게 십시일반에서 자금을 모아서 앞으로 파편화된 암호화폐 커뮤니티 통합을 위해서 활동을 할 것이다, 이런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우리도 이제 파이코인을 하는 pioneer들은 일단 이런 그 Stand with Crypto에 관심을 가져보는 것도 좋겠다 싶어서 제가 이런 말씀을 드리고, 우리가 그동안 그 자산 토큰화와 관련된 얘기를 많이 했고 이것이 크게 이슈가 되어 갈 것 같고 하니까 제가 이 말씀을 다시 한번 좀 드리면은, 얼마 전에 이제 그 뉴스에 RWA 경쟁 본격화, 토큰화된 미 국채 이런 뉴스가 나왔습니다. 여기서 이제 RWA는 많이 이제 제가 설명을 드렸지만은 실제로는 Real World Asset RWA로 그냥 우리는 실물 자산이다 이렇게 이제 표현하고 있습니다. 이게 이제 RWA가 많이 이제 유행하니까 여러분들도 이해를 하시는 게 좋은데, 이 블록체인 기술을 활용하여 국채, 채권, 주식, 부동산 등 현실 세계의 자산을 토큰으로 구현하는 것을 RWA 이렇게 약자로 보통 부르고 있고, 그냥 실물 자산 이러면 세상의 모든 어떤 자산들을 토큰화한다 이렇게 이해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은데, 이것이 이제 미국 국채가 이렇게 그 RWA로 발간이 돼서 지금 그 성장이 한 600%가 성장이 됐다. 이제 국채를 토큰으로 이제 구매가 가능할 수 있도록 이렇게 만들었다는 것 때문에 이제 RWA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고, 지금은 시작에 불과한데 이것이 한 10년 뒤에는 무려 10조 달러, 10조 달러는 여기 이제 우리 돈으로 약 따지면 1경 3,500조 원, 정말 상상을 못할 그런 정도의 숫자이기 때문에 1경이라는 단어는 우리에게 이제 감이 오지 않지만은 1경 3,500조 원의 그 실물 자산이 이제 토큰화 될 것이다. 여기에 누가 어떤 역할을 할 것이냐, 이것이 이제 가장 중요하기 때문에 제가 이제 이런 말씀을 여러분들께 드리는 거고, 그 싱가포르의 4개국이 자산 토큰화 프로젝트를 수행하는데 여기에 싱가포르하고 일본하고 영국하고 스위스가 여기에 들어가 있습니다.
싱가포르 4개국, 이제 싱가포르, 일본, 영국, 스위스가 이 싱가포르의 그 마스 프로젝트 가디안의 일환으로 지금 하고 있는 것 중에 하나가 이렇게 이제 그 채권 발행하는 그런 자금의 토큰화를 공동 규제안을 만들어서 지금 테스트 중에 있다. 이렇게 서로 이제 각국이 협력해서 공동 규제안을 만들려고 이제 노력하고 있는 이런 것들이 보이고, 아시다시피 싱가포르 중앙은행은 그 리플의 디지털 결제 토큰 라이센스를 부여한 바가 있습니다. 이렇게 이제 라이센스를 부여한 바가 있으니까 리플이 이 역할을 앞으로 할 수 있도록 하는 기반을 닦아가는 것이라는 그런 말씀 때문에 제가 여기에 이제 관심을 가지고 있고, 그리고 이제 얼마 전에는 미국 연방준비은행에서 그 자산 토큰화 및 RWA에 관한 연구 보고서를 발표했는데, 이 내용들 보면은 앞으로 이 RWA에 대해서도 큰 관심을 가지고 있다는 걸 우선 말씀드리고, 이제 한번 항상 그 자산 토큰화와 관련해서 말씀드릴 때 서클의 CEO는 암호화 혁명은 모든 가치의 토큰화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저도 이게 상당히 일리가 있다고 보고, 이렇게 이제 부동산이면 움직이지 않는 것이고 동산이면 쉽게 움직이고 있다고 하는 것들을 표현하듯이 부동산을 토큰화식에서 유동성이 가능하게 이렇게 한다고 그러면 얼마나 효율적으로 거래가 가능하냐, 이런 말씀을 이제 좀 비긴해서 말씀드리고, 블랙록의 CEO도 래리 핑크 여러분들 이때까지 많이 이제 말씀드렸던 것처럼 다음 암호화폐 트렌드는 자산 토큰화다, 이런 표현을 썼습니다. 이렇게 이제 주식과 채권을 자산 토큰화로 하려고 하니까 이 블랙록은 그 JP 모건하고 이미 상당히 많은 이쪽 분야를 기반을 닦아놓고 있다는 것 때문에 이렇게 거대 자산 운용사가 주식과 채권을 토큰화에 관심을 가지고 있다는 것들을 생각하면은 이런 암호화폐 세계가 얼마나 성장할 수 있는 기회들이 있을까 하는 이런 말씀을 한번 다시 한번 드립니다. 여기에 이제 제가 항상 여러분들께 설명드리는 이런 모든 것이 리플이 기반을 닦아놓고 있고 리플이 하고 있는 이런 일들이 앞으로 이제 얼마 있으면 리플 스웰 2023이 11월 8, 9에 두바이에서 열릴 텐데, 여기에 이제 어떤 분이 와서 어떤 내용을 발표할지는 모르지만은 상당히 중요한 이슈들이 그동안 SEC에 부분 승소됐고 IPO를 할 것이라는 이슈도 있고 하니까 큰 변화가 일어나는 이슈들이 나오지 않을까 이렇게 기대하고 있는데, 최근에는 리플이 홍콩의 이제 푸본 은행하고 CBDC pilot test를 이제 진행을 완료했다. 파일럿 테스트가 이제 완료가 됐다. 여기에는 이제 홍콩 디지털 홍콩 달러 EHKD를 이용해서 CBDC pilot test가 완성이 됐다. 이렇게 얘기하면서 여기에 이제 CBDC 테스트에는 부동산 구입 자금 또는 대출, 결제 이런 것들은 이제 CBDC로 할 수 있도록 만들었다 하는 것이 큰 의미가 있다. 이렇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제 이런 그 리플의 활동이 가면 갈수록 더 확실하게 이렇게 나오고 있으면 우리가 리플과 이 스텔라, XLM과 파이코인은 항상 같은 역할 또는 서로 오버랩 되는 역할, 파이코인은 리플과 이 스텔라 역할을 다 할 수 있기 때문에 그와 같은 기대를 하기 때문에 이와 같은 말씀을 항상 드리고 있습니다. 요즘 이제 그 알트코인 중에서 solana 얘기들이 꽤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저도 solana에 대해서는 옛날부터 관심을 가지고 있었고 한번 solana에 대해서 설명을 한번 드린 적도 있는데, 이 solana 커뮤니티의 서밋이 breakpoint라고 해서 2023년도에 breakpoint가 암스테르담에서 열렸습니다. 이 암스테르담 열렸던 거기에 이제 나왔던 내용들 중에 firedancer testnet이 이제 출시가 됐다고 하면서 여기에 firedancer testnet이 출시가 됐는데 그 transaction per second가 약 100만 이상이 된다고 합니다. 이렇게 엄청난 빠른 속도로 transaction을 이제 소화를 시킬 수 있다는 이런 것들이 이제 나오니까, 그렇지 않아도 solana는 엄청나게 빠르게 이런 것들을 하고 있고, 그러다 보니까 여기에 이제 들어가는 가스비도 엄청나게 싸고, 이렇게 해서 많은 사람들이 이용을 할 수밖에 없었던 그런 것들이고, 여기에 이제 주로 이용하려면 팬톰이라는 그 월렛을 통해서 이제 하다 보니까, 여기에도 저도 이제 처음으로 이런 그 solana 커뮤니티 서밋이 breakpoint의 이 입장료가 얼마가 되는가를 확인해서 해보기 위해서 들어가 보니까 코인의 커뮤니티에서도 이렇게 1000 내지 1200달러 입장료를 내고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한 5000명 모이는 그런 공간에서 했다고 하는데 대단하다 싶어서 제가 이제 입장료를 들여다보는데, 입장료를 내기 위한 그런 방법이 USDC를 이제 받도록, 물론 달러도 받고 USDC를 받도록 되어 있는데 USDC 받는 곳이 팬톰 앱을 통해서 받도록 되어 있더라고요. 저는 이제 팬톰을 그 데스크탑에 있는 것만 활용을 하다가 처음으로 모바일 앱에도 팬톰이 있다는 걸 확인하고 다시 이제 팬톰 앱을 모바일에다가 깔고 그 비밀 구조를 12개, 여기는 12개로 되어 있는데 비밀 구조를 집어넣고 팬톰 월렛을 이제 확인을 해보니까, 아, 제가 옛날에 가지고 있던 서울스타, 여기에 이제 K-팝 아이돌을 이제 한다고 해서 메타버스에서 K-팝 아이돌을 만들기 위해 한다고 해서 이제 서울스타에 관련되는 그 NFT가 있는 것도 있고, 몇 개 그냥 무료로 받아 놓은 것도 있고 몇 개는 구매했던 것도 있고 있어서 옛날 생각이 났습니다. 이렇게 NFT가 한때는 엄청나게 유행을 하고 관심을 많이 가져다가 이것이 이제 여러 가지 어려움을 겪고 문제를 일으키고 하니까 여기에 이제 RWA, 아까 말씀드린 실물자산 토큰화로 이제 넘어가고 있는 이런 것 같다 하는 생각을 들면서도 이제는 어느 정도 정리가 될 것 되고 하니까 이렇게 NFT도 다시 활성화 될 것 아니냐 막 이런 생각을 하고 있는데, 제가 이 코인계에서는 상당히 이제 좀 관심을 많이 가지게 하는 이런 분이 이제 일론 머스크인데, 일론 머스크는 NFT에 대해서 하나의 이미지 파일이고 URL에 불과하니까 블록체인상에 존재하는 것도 아니다 그러면서 상당히 이제 NFT에서 좀 부정적으로 얘기하는 걸 보고, 아, 이거는 워낙 이 일론 머스크가 다양하게 하다 보니까 NFT의 어떤 그런 유용성을 제대로 모르고 이해를 안 하고 또는 의도적으로 이런 얘기를 했을까 하는 이런 생각을 좀 한번 해보게 됐습니다. 제가 볼 때는 이렇게 이제 블록체인 기술이 NFT를 통해서 모든 문서들이 그렇게 정리가 돼 나갈 수 있도록 하는 기술이 상당히 효율적으로 활용되기를 기대하고, 이제는 단순히 이제 그림만 올려서 그걸 가지고 엄청나게 이제 비싸게 왔다 갔다 하는 이런 시대가 아니고, 모든 서류, 부동산 거래 서류라든가 모든 졸업증명서라든가 이런 경력증명서 이런 것들을 NFT화 시키는 이런 시대로 바뀌어 나가야 되지 않겠느냐. 저는 항상 그렇기 때문에 이 블록체인 기술이 앞으로 사회, 문화, 경제, 정치에 미칠 수 있는 영향에 대해서 관심을 가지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고, 단순히 파이코인을 제가 채굴해서 이것이 대박 날 것이다 하는 이런 기대보다는 제가 9년 전부터 이 블록체인 기술이 제대로 갈 수 있는 엄청난 기술이다, 획기적인 기술이다 하고 그런 믿음을 가져왔기 때문에 이 기술들이 제대로 쓰여가고 있는 걸 보는 것이 제가 과학자로서 관심을 가지고 있는 이유 중에 하나다, 이런 말씀을 여러분들에게 한번 드려봅니다. 암호화폐 관련해서도 부정적인 뉴스들이 많다 보니까 며칠 전에는 미 상원 의원이 암호화폐 불법 자금 조달에 쓰인다는 오해가 너무 만연되어 있다, 이런 뉴스가 나왔습니다. 이건 어떤 내용이냐면은 하마스하고 이스라엘하고의 전쟁이 벌어지고 있을 때 하마스의 암호화폐 자금이 엄청나게 글로 들어갔다. 이렇게 이제 지난주에 하마스가 한 1억 달러를 자금을 모집했다, 이런 뉴스가 있어서 남들에게는 역시 암호화폐는 이 불법 자금에 상당히 유통을 하는구나, 이런 것들을 보면서 야, 이게 좀 크게 나쁘다는 것보다는 이렇게 유통이 필요할 수도 있는데 하는 생각을 하면서 그랬는데, 그 다음에 그 뉴스가 나온 나오고 나서 하루 지나서 그건 가짜 뉴스였다. 실제로는 50만 달러 정도가 모집이 됐다. 이런 표현을 쓰길래 이 암호화폐 가지고 50만 달러 얘기하면은 그거는 완전히 뭐 정말 돈도 아닌 돈 아니냐 이런 생각이 들 정도고, 그러면서 이제 우크라이나에 인도적으로 지원한 돈이 1억 3,500달러를 지원했는데 여기 비하면 50만 달러는 정말 얼마 되지도 않는 거를 이렇게 이제 암호화폐가 이런 그 불법으로 쓰인다는 뉴스를 너무 쉽게 이렇게 하고 있고, 우리는 거기에 너무 휘말려 가고 있는 것 같다 이런 생각을 들어서, 이렇게 가짜 뉴스, 정말 진짜 뉴스 이런 것들도 분간할 수 있는 이런 안목을 키워가면서 우리가 이제 앞으로 블록체인이라든가 이 파이코인이라든가 이런 것들도 하면 좋겠다 하는 이런 말씀을 드리고, 지금도 제가 상세한 말씀을 드리지 않았지만은 이 파이코인이 그리고 있는 큰 그림에 우리는 동성하고 있다는 것만 해도 전 상당히 큰 행운이다 이렇게 보고 있고, 이것이 뭐 내년 파이데이에 어떤 정말 뉴스가 나오던 아니면 몇 년 후를 기다리던 정말 이런 기반을 닦아가고 있는 것들을 저는 보고 있으니까 희망을 가지고 있는데, 아직도 이제 KYC가 되지 않았다든가 뭐 여러 가지 문제가 되는 사람들이 아직도 많은 것 같아서 저도 이제 답답하게 생각합니다. 요즘은 저도 이제 이런 그 validator 역할을 가끔 하는데, 어떨 때는 뭐 정말 놀랄 만큼은 한 번에 최고로 많이 했던 건 한 20, 30명을 동시에 했기 때문에 저도 깜짝 놀란 적이 있었고, 요즘은 이제 시간만 나면은 제가 이제 캐놓고 있는데 하루에 한 몇 건 정도는 계속 연속적으로 검증을 해줄 수 있는 기회가 오는 바람에 관심을 좀 더 가지게 되고, 저도 사실은 제가 referral로 있는 분이 한 23명 가까이 되는데 한 8명 정도가 KYC를 통과를 했는데 한 3분의 1 정도 저 경우는 된 것 같습니다. 물론 아직도 전체로 보면 뭐 330만 정도밖에 안 됐다고 하니까 5천만 정도 되는 데 비하면 정말 얼마 되지 않았는데, 앞으로 이렇게 빨리 KYC가 될 수 있도록 했으면 좋겠다 하는 게 저희 바람이고, 여러분들하고 이렇게 영상을 통해서 즐거운 대화를 할 수 있는 것도 저에게는 행운이다 이런 말씀을 드리면서 오늘 영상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